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강남구 논현동 논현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2019 타경 101695번입니다. 감정가는 14억 5천만 원이며 KB부동산 평균가는 18억 원, 전용면적 35평에 분양면적 42평입니다. 1차 최저가는 14억 5천만 원이며 보증금은 1억 4,500만 원으로 입찰은 2021년 1월 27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서울 강남구 논현동 논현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 경매 물건은 3호선 신사역과 7호선 학동역 역세권 아파트로 학동공원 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단독 다가구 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주거 중심지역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강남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강남구 논현동 논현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는 101동 11층으로 감정가는 지난 2019년 4월 기준 14억 5천만 원입니다. 신건으로 변경 이후 오는 1월 27일에 감정가를 최저가로 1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10%인 1억 4,500만 원이며 입찰은 서울중앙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10시 10분부터 11시 10분까지 운영 예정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논현아파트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평균가는 18억 원, 매매 하한가는 17억 2,500만 원, 매매 상한가는 18억 5천만 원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감정가와 큰 갭이 발생한 상황으로 현장 방문 후 시세 등을 면밀하게 체크 후 입찰이 필요할 듯 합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신동아 건설이 시공하여 지난 1997년 7월에 사용 승인된 아파트로 총 6개 동에 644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684대이며 최고층 13층 중 경매 물건은 11층 42평형으로 방 4개, 욕실 2개의 계단식 아파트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7년 8월 23일에 설정된 롯데건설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10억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이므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공시 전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발표되는 자료의 권리변동 현황 및 임대차 관계를 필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전입세대 열람 결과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으며 소유자 점유로 예상되는 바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또한 아파트 경매의 경우 미납관리비 체크도 중요한 사항이므로 입찰 전 관리실을 통해 확인 후 입찰 참고자료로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아파트 매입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전략이 중요할 듯합니다. 먼저 투자 목적과 자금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특히 서울의 경우 정부 강력한 부동산 대책에 의해 투기 과열지역으로 지정되어 주거용 부동산에 대한 대출 규제가 적용되고 있으니 경락잔금 납부 계획도 사전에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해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10월에 동일 평형대 10층이 18억 5천만 원에 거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동일 평형대 호가가 20억 원대 초반에 확인되고 있으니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까지 체크 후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강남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108.7%, 매각률은 38.13%, 경쟁률은 10.8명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강남구 인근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 물건 이외의 자료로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를 잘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강남구 논현동 논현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